제가 오늘 치킨버거 에이에스엠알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A S M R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
아, 진짜 맛있겠다.
너 뭐 봐?
아, 나 먹방 보는데 햄버거 진짜 맛있게 먹지 않냐?
햄버거? 야, 혜연아, 너 그거 몰라?
뭐? 아, 잠깐만. 또 어떤 신제품인데?
신제품 말고 레이트 이벤트.
이벤트? 어떻게 하는 건데?
레이트 명동 L 호텔 보내주는 거 몰라?
엘, 엘호텔?
그 레스 완전 스위트룸 그 L 호텔.
거기를? 아, 잠깐만.
어.
나 마침 여름 휴가 계획 없었잖니. 딱 사고 호텔 가고 끝.
호텔 가고 끝.
어, 그치, 그치.
L 호텔이랑 커피 쿠폰도 준대.
어머, 어머, 어떻게 하는 건데?
그거 레이트 스마트 스토어에서 제품 구매하고 포토 리뷰를 써. 그러면 그냥 참여 완료.
아, 진짜? 아, 나 드라이기 마침 필요했잖아. 그거 사고 리뷰 남기면은 그냥 끝나겠다.
그냥 끝나는 거지.
응, 끝나겠다.
아, 그리고 레이트 유튜브 채널 구독한 다음에 우리가 나오는 이 영상, 이 영상 에스엔에스에 공유하면 야, 햄버거 쿠폰 준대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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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진짜? 야, 당장에. 너 무슨 버거 먹을래?
나는 치킨버거?
어, 그럼 나도 이거.
나도 이거.
오케이, 가자.
가자, 가자, 가자.
어, 오케이, 오케이.